바이러스로 온 나라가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들 꼭 건강하시기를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아시다시피 이탈리아 역시 많은 확진자를 양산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19 때문에 약간 축소돼서 치러졌던 지난주 세리아 2019-20 시즌 25라운드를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브레시아와 나폴리의 경기, 나폴리가 무난하게 2대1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가투소 감독은 나폴리 감독으로 부임한 이후 현재까지 노빠꾸 축구를 구사하고 있는데요. 이 경기가 치러지기 전까지 리그 9경기를 감독하면서 단 한 번도 무승부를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 역시 쇼부를 냈죠. 이번 경기는 선취골을 내주고 어렵게 시작한 나폴리. 하지만 인시네가 PK로 동점을 만들고요. 파비앙 루이즈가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최근 파비앙 루이즈가 폼이 올라오는 모습이 참 인상 깊은데요. 역전골을 비롯해서 왼발킥으로 상당히 좋은 슈팅을 여러 차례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다만 이 경기 이후 기사가 하나 떴는데 브레시아 서포터들이 나폴리 서포터를 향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야유를 보냈다가 벌금을 물었다고 하는데요. 아니 그런데 기사를 좀만 찾아보면요. 이탈리아에서 확진자가 가장 많은 주가 롬바르디아주. 그리고 브레시아의 연고지가 롬바르디아주네요. 아니 도대체 뇌구조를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네 뇌구조를 이해를 못하겠다, 이해를.
어쨌거나 순위를 6위까지 올려놓는 데 성공한 나폴리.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바르셀로나와 대등하게 싸웠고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 클럽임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메르텐스는 바르셀로나전에서 골을 넣으면서 나폴리에서 121호 골, 마렉 함식과 함께 나폴리 역대 최다 득점자 공동 1위로 올라갔습니다. 다음 경기는 볼로냐와 우디네세의 경기인데요. 1대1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우디네세가 먼저 골을 넣고 쭉 리드를 지켜왔는데요. 후반 추가 시간에 실점하면서 승리를 날리고 말았습니다. 승리를 거두지는 못했지만 볼로냐의 간결한 패스 위주의 공격 전개가 상당히 인상 깊었던 경기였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좋은 찬스가 많이 나왔죠. 또 볼로냐의 도미야스 다케히로가 제법 세리아에 잘 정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볼로냐에서는 풀백으로 쭉 선발 출장을 이어가고 있고요. 이번 경기에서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어시스트 2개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스팔과 유벤투스의 경기, 유벤투스가 2대1로 이겼습니다. 유벤투스 라인업부터 의미가 남달랐는데요. 일단 키엘리니가 드디어 선발 출장을 했습니다. 유벤투스 팬들에게는 감격의 경기가 됐을 겁니다. 그리고 이번엔 디발라가 톱으로 분류가 돼서 출장을 했어요. 하지만 최전방 공격수보다는 가짜 9번의 역할을 수행했지요. 하지만 무엇보다 의미가 있던 건 바로 이 선수 날강두 때문이었는데요. 이번 경기가 날강두의 통산 1000번째 경기였거든요.
그리고 그 경기에서 골까지 넣었습니다. 더구나 이 골은 날강두의 리그 11경기 연속골이기도 했지요. 기존 기록을 갖고 있던 바티스투타와 타이 기록을 세웠고요. 대단한 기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라리가, 챔피언스리그, 그리고 세리아까지 무려 3개 대회에서 11경기 연속골 기록을 세운 날강두입니다. 참 미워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인상 깊었던 선수들을 한 명씩 복기를 해볼까요? 우선 아주 오랜만에 선발 출장한 키엘리니입니다. 경기 감각은 좀 떨어져 보였었는데요. 하지만 클래스가 있지요. 하위권 팀이지만 그래도 공백기를 생각하면 안정감 있게 잘 해줬습니다. 다음은 콰드라도입니다. 최근 계속해서 풀백이 아닌 윙어로 출장을 하고 있는데요. 날강두의 골을 어시스트했을 뿐만 아니라 오른쪽 측면을 말 그대로 지배했습니다. 롱패스, 슈팅, 크로스 모두 완벽했던 경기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발라입니다. 공격수로 나왔지만 가짜 9번처럼 뛰었는데요. 경기장을 넓게 누비면서 그야말로 게임메이커 역할을 해냈습니다. 디발라에게 제대로 알맞은 역할이 하나 생긴 것 같습니다. 램지에게 뿌려줬던 어시스트는 그야말로 활용점정이었고요. 이번 승리로 계속해서 리그 선두 자리를 지켜나가는 유벤투스. 하지만 챔피언스리그 16강 1차전에서 리옹에게 충격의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무난히 8강으로 갈 거라 믿어 의심치는 않습니다. 다음은 피오렌티나와 밀란의 경기인데요. 1대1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밀란에게 악재가 하나 있었습니다. 돈나룸마 골키퍼가 부상으로 후반전 이른 시간 교체 아웃이 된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란이 먼저 앞서갔던 경기. 피오렌티나도 악재가 하나 있었죠. 한 골 뒤진 상황에서 다우베르트가 퇴장을 당한 건데요. 하지만 이 악재를 딛고 PK로 동점을 만들면서 승점을 챙겨갔습니다. 하지만 밀란 입장에서는 이 경기는 참 역대급으로 억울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 경기 주심이었던 칼바레세가 여러 번 엿을 먹였는데요. 우선 즐라탄이 넣었던 골, 핸드볼로 취소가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VAR 화면을 여러 번 봐도 팔이 아니라 몸통에 맞은 걸로 보입니다. 아주 미묘하긴 하지만요. 다른 각도의 사진을 봐도 몸통에 맞은 것 같다는 말이죠. VAR까지 해서 취소가 되기엔 너무나 아까웠던 장면입니다. 다음은 PK를 주는 장면인데 경합 상황에서 로마뇰리가 쿠트로네에게 어떠한 과한 충돌도 하지 않은 걸로 보이고요. 심지어 다른 각도로 보면요. 원 안의 상황 보이십니까? 명백하게 로마뇰리가 볼을 먼저 터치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주심은 VAR도 보지 않고 단호하게 직방 PK를 줬는데 이건 정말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아니 주심이 뭘 봤냐고요. 못 봤으면 VAR로 다시 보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네가 뭐 봤어? 씨발놈아?
이렇게 개빡치는 밀란이지만 그래도 한 가지 희망은 있었습니다. 바로 레비치인데요. 또 골을 넣었지요. 최근 6경기 6골, 절정의 폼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참 레비치는 신기한 선수입니다. 뚜렷하게 좋은 기술이 없는데 신기하게 슈팅 찬스가 만들어진단 말이죠. 그래도 현재 밀란의 최고 득점자입니다. 즐라탄 영입 효과를 가장 제대로 빨고 있는 선수라고 생각이 되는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올리 감독은 욕을 좀 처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참 많습니다. 상대가 한 명 퇴장당한 상태인데 한 골차로 이기고 있다고 이렇게 대놓고 잠그는 것도 일단 어이가 없지요. 이렇게 잠그다가 좆된 게 어디 한두 번이었습니까? 그리고 저는 가비아를 빼고 무사치오를 투입하는 게 제일 어이가 없었는데, 아니 한 골 이기고 있다고 센터백끼리 교체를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죠? 아싸리 잠글 거면 수비 숫자를 늘리던지 잘하고 있는 센터백을 빼고 센터백을 넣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텅텅 비었습니다. 피올리 대가리 속이요. 이렇게 답답하게 하니 이런 지표가 나오지요. 이번 시즌 밀란의 실점 분포도인데요. 밀란 실점의 59%가 후반 60분 이후에 집중돼 있습니다. 다음 경기는 제노아와 라치오의 경기. 이제는 뭐 덤덤합니다. 라치오가 또 이겼네요. 도대체 얘가 요즘 갑자기 왜 이럴까 싶은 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마루시치인데요. 이번 경기도 주전으로 나왔어요. 골을 넣었습니다. 야이씨, 말도 안 돼. 또 뭐 라치오 승리만큼이나 감흥이 없는 소식, 임모빌레. 역시 이번 경기도 골을 집어넣었습니다. 시즌 27호 골. 거기다 잊혀져가던 유망주로 인식되던 카탈디도 요즘 잘해요. 요렇게 또 프리킥으로 한 건 했고요. 라치오는 운도 잘 따라줬습니다. 이렇게 생각대로 다 되고 운도 잘 따라주는 라치오. 2위 자리를 굳건히 하고요. 계속해서 유벤투스를 승점 1점 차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되는 놈만 되나 봅니다.
아무리 발악을 해도 되는 놈만 되는 게 세상이야.
마지막으로 제노아는 상대에게 공간을 태평양처럼 열어주는 거, 이거 고쳐야 강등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 라운드 마지막 경기는 로마와 레체의 경기였습니다. 로마가 모처럼 시원하게 이겼는데요. 4대0 승리입니다. 이번 경기 미키타리안이 MOM으로 선정이 됐어요. 얘는 참 신기합니다. 졸라 못하는데 스탯은 겁나 잘 쌓고 있지요. 근데 이번 경기는 심지어 잘했습니다. 어시스트도 하고 골도 집어넣었고요. 펠레그리니가 근육 부상으로 후반 시작과 동시에 빠졌을 때는 공미 자리에서도 활약을 잘해줬지요. 말 나온 김에 정리를 하고 갑시다. 펠레그리니가 근육 부상이 또 심한 것 같아요. 유로파 2차전 결장은 물론 다음 칼리아리와의 경기도 출전을 못한다고 합니다. 그럼 로마 미드필더는 이제 어떡하죠? 라고 생각했는데 짜잔! 디아와라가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즌 로마 진짜 한 시즌 내내 부상 로테 대박입니다. 어떻게 한 명 부상당하면 다른 놈이 돌아오죠? 마법 부리는 것 같아요.
매직이다 이 씹새야.
그리고 이번 경기 제코가 골을 기록했는데요. 이 골은 로마에서 102호 골, 드디어 몬텔라와 동률을 이루면서 로마 역대 최다 득점 공동 6위까지 올라갔습니다. 뭐 역대 3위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다면 이 형이 연계 플레이는 아직까지 꽤 훌륭한데요.
골 결정력이 똥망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우려가 되긴 합니다. 그리고 카를레스 페레즈가 교체로 나와서 어시스트도 기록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던 로마인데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카를레스 페레즈 완전 영입 옵션이 이번 경기로 발동이 됐다고 합니다. 이 옵션 내용이 굉장히 재밌는데요. 페레즈가 뛴 리그 경기에서 로마가 승점을 1점이라도 얻게 되면 무조건 영입해야 하는 조항이 있다고 합니다. 완전 영입 이적료는 1100만 유로라고 합니다. 이런 조항은 처음이라 개인적으로 신박하고 재밌었습니다. 어쨌든 계속해서 아탈란타와 4위 경쟁을 벌이고 있는 로마. 유로파리그도 무난하게 겐크를 이기면서 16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로마는 개인적으로 많이 안타깝습니다. 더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응원하는 인테르 역시 루도고레츠를 꺾고 유로파리그 16강에 올라갔습니다. 이번 주 25라운드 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경기가 제법 많이 취소가 됐죠. 아탈란타와 사수올로, 인테르와 삼프도리아, 베로나와 칼리아리, 그리고 토리노와 파르마의 경기, 이렇게 4경기는 추후에 편성이 될 예정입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세리에 C에서 뛰는 현역 프로축구 선수 중에서도 확진자가 나왔다고 하고요. 세리아는 이번 주 유벤투스와 인테르의 데르비 디탈리아를 비롯해 총 5경기를 무관중 경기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별일이 없는 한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